저는 교원더오름 비즈니스를 에이스그룹 아마존팀에서 전국을 무대로 재미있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박혜숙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께서는 하고 계시는 일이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하시는 일은 요즘 어떠세요? 와, 다행이시다. 전 요즘 미팅을 다니다 보면 정말 여기저기서 먹고 살기도 힘들다 하시며 한숨 소리 정말 많이 듣고 있거든요. 요즘 모두 많이 힘든 시기잖아요. 이 힘든 시기에 선생님께 저기 소개자 사장님께서 다른 분 누구보다 먼저 돈 되는 정보 알려드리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경기도 양주에서 2시간 걸려서 찾아왔습니다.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교원더오름 비즈니스를 설명해 드리려고 왔어요. 선생님께서는 여기 소개자 사장님께 무슨 비즈니스라고 전달받고 이 자리에 나오셨나요? 돈 되는 정보 <laughs> 있다고 한번 들어보시라고 하셔서 귀한 시간 내주셨네요. 참 잘하셨어요. 저도 이 교원더오름 비즈니스를 2년 전에 제가 사업한 지 한 2년 됐거든요. 선생님처럼 이런 미팅 자리를 통해서 전달받았습니다. 전 이 비즈니스를 듣고 와, 대박이네 하면서 바로 sign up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제품팔이 비즈니스가 아니다 보니까 누구에게 아쉬운 소리 할 필요도 없고요. 영업 마감이 없어서 사재기도 할 필요 없고 소비자 혜택의 정보 전달만 해도 수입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 대박이었어요. 전 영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평범한 가정주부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요, 이 평범했던 가정주부가 자존감 up 시켜가면서 수입을 주급으로 받으며 이렇게 즐겁게 전국 사업하면서 저희 가족의 미래도 함께 교원 더오름이란 도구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 설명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한 20분 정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지금 이 시간이 선생님께 기회의 선물이 될 수도 있으니 조금만 집중해서 들어봐 주시고요. 또 이 비즈니스 듣고 아, 돈도 안 되겠고 피해주는 사업일 것 같다 생각하시면 옆에 <laughs> 소개자 사장님들께 도시락 들고 다니시면서 말리시면 돼요. 하지만 들어보시고요. 와, 이거 돈이 되겠다 하시면 함께 초대자 사장님의 손을 꽉 잡아주시면 됩니다. 전 이 더오름 비즈니스가 신뢰와 확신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제 설명을 들으시면 똑똑하게 손 잡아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선생님, 교원그룹 아시죠? 빨간펜 구몬학습으로 유명한 교육 브랜드 1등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 교원그룹은요. 연 매출 2조 원을 하면서 재계 순위 18위 안에 있는 튼튼한 대기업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돈이 많아요. 그래서 주식 상장도 안 하는 비상장 갑부 회사입니다. 교원그룹은 빨간펜 구몬학습만 있는 게 아니고요. 교원그룹은 빨간펜 구몬학습만 있는 게 아니고 이영희가 선전했던 웰스라는 생활환경가전, 또 김승수가 선전했던 상조회사, 여행사도 갖고 있고 뭐 연수원, 호텔, 많은 계열사를 갖고 있으니까 대기업이겠죠.
이 교원그룹은 빨간펜 구몬학습은 선생님 통해서 유통을 했고요. 웰스 환경가전은 코디, 상조는 영업사원, 또 홈쇼핑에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교원 여행사는 대리점, 홈쇼핑에서 이렇게 유통을 하고 있는데 이들은 35년 동안 방문 판매, 방판 유통을 했던 회사였어요. 이렇게 사람과 사람을 상대로 하는, 즉 방판 유통 어떨까요? 요즘 힘들겠죠. 요즘 비대면 비즈니스, 언택트 마케팅, 온택트 마케팅 그러는데, 그죠? 힘들겠죠. 그리고 요즘 소비자들은요, 소비자들은 영업사원한테 만나서 돈 안 써요. 영업사원 만나서 돈 안 씁니다. 그 소비자들은 돈 어디서 쓰냐 봤더니 소비자들은 직구 채널에서요. 직구 채널 온라인 쇼핑에서 집안에 편안하게 누워서 직구 구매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께서 생각하실 때 돈은 어디로 흐르고 있을까요? 돈은? 맞아요. 소비자가 원하는 상품과 서비스는요, 온라인 이렇게 직구 채널 서비스를 연결해주는 플랫폼 비즈니스에 돈이 있습니다. 돈 냄새 잘 맡는 대기업 교원그룹에서도요, 멤버십 비즈니스, 플랫폼 비즈니스를 교원그룹의 장평순 회장님께서 본인의 이름을 걸고 명예를 걸고 시작한 사업이 교원더오름 사업이고요. 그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장동화 대표님께서 몇 년 동안 기획하시고 준비하셔서 시작한 사업입니다. 2018년도에는요. 2018년도 1월 달에는 교원더오름이란 온라인 백화점몰을 런칭했고요. 2018년도 10월에는 교원 K멤버스라는 몰을 런칭했어요. 교원 더오름. 그러면 교원 K멤버스가 런칭한 거는 이제 2년밖에 안 된 타이밍이네요. 그죠? 이 선점 기득권 타이밍에 사장님께서는요, 옆에 소개자 사장님 덕분에 누구보다 먼저 돈 되는 고급 정보를 접하게 되신 거예요. 요즘은 정보가 돈이잖아요. 그죠? 불법도 선점하면 돈 번다 하잖아요. 그죠? 교원그룹에서는요, 불법이 아닌 합법적인 회사, 장동화 대표님이 계시는 합법적인 회사이고요. 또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신고된 합법적인 회사입니다. 이제 2년밖에 안 된 선점 타이밍에 K멤버스 혜택을 주는, K멤버스는 혜택을 주는 사이트고요. 혜택. 교원더오름은 이 혜택을 받아서 쓰는 사이트예요. 쓰다.
그럼 혜택을 받아서 어떤 걸 쓰냐 봤더니 생필품, 우리 평소에 쓰는 거죠. 또 화장품, 건강식품, 애견용품, 또 요즘에 여성용품, 또 티슈, 물티슈, 차 종류, 티 종류도 있고요. 여기에 저희가 농심이 들어왔죠. 농심이 라면이 들어왔습니다. 뭐 안성탕면, 신라면, 뭐 짜파게티 이런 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교원더오름에서 쓰면서 무료 쇼핑을 하는 쇼핑몰이에요. K멤버스는요. K멤버스에는 교원그룹의 모든 계열사가 다 들어와 있고요. 또 여기에 삼성이란 대기업의 렌탈 제품, 또 판매 제품이 들어와 있고 LG 제품도 들어와 있습니다. 삼성하고 LG하고 잘 만드는 게 뭐죠? 핸드폰. 핸드폰이 들어와 있고요. 또 인터파크에 20만 개 제품이 들어와 있고 자동차. 와, 자동차 렌탈. 대박. 스케일이 달라요. 렌탈이 들어왔습니다. 대기업이 제휴로 들어오는, 그죠? 대기업 제휴 마케팅입니다. 여기에서 교원더오름과 K멤버스는 아까 고급 정보, 돈이 흐르고 있다는 플랫폼 제휴몰이에요. 플랫폼 비즈니스. 플랫폼 비즈니스입니다. 돈이 요즘엔 여기 있대요. 그럼 제가 먼저 K멤버스의 혜택을 전달해 드릴 건데요. 예를 들어서 사장님 댁에서요, 약정 만기된 정수기나 렌탈 제품, 공기청정기 약정 만기가 됐다고 가정해 볼게요. 정수기, 뭐 공기청정기가 약정 만기가 됐어. 그전에는 이런 걸 어디다 구매하셨어요? 영업사원. 영업사원에게 구매했잖아요. 코디한테 구매했어요. 그랬더니 이 코디분은요, 나한테 행주나 반찬통 하나 주고요, 영업마진을 챙겼습니다. 그런데 저희는요, 영업사원, 영업 채널이 아닌 K멤버스라는 직구 채널에서 직접 내가 구매를 했더니 공기청정기 30만 포인트의 혜택을, 영업마진을 나한테 돌려준대요. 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자동차 렌탈을 할 거예요. 그 전에 또 자동차 렌탈은 어디서 했죠? 딜러 아니면 대리점에서 했죠. 그러고 나서 저는 뭐 받았냐면 썬팅, 뭐 블랙박스 받았었어요. 그런데 교원에서 K멤버스에서 내가 직구라는 걸 했더니 영업마진의 4.32%, 예를 들어서 1억짜리 벤츠를 하면요, 400만원, 400만 포인트로 소비자한테, 누구한테? 소비자인 나에게 돌려주는 플랜입니다. 또 여긴 또 핸드폰이 있죠. 핸드폰. 그전엔 또 핸드폰 어디서 하셨어요? 핸드폰 대리점에서 하셨잖아요. 아니면 온라인 최저가를 찾아보셨죠.
그런데 다른 데하고 최저가의 요금제하고 똑같은데 대리점 마진을 소비자인 나에게 5주 하면 35만 포인트를 나에게 돌려준다면 사장님들께서는 앞으로 선생님께서는 어디서 핸드폰 구매하시겠어요? 당연 K멤버스에서 구매하시겠죠. 제가 돈 버는 정보 알려드리고 있는 거 맞죠? <laughs> 또 저희는 상조회사도 갖고 있습니다. 상조회사도 갖고 있는데 그전에 상조회사도 누구한테 했다? 영업사원. 요즘에는 홈쇼핑에서도 많이 하고 있죠. 저희는 429짜리 상품을 들면요. 회사에서 내가 1회분만 39,900원을 넣으면 회사는 얼마 주냐면 110만 포인트를 줘요. 돈이 많다 보니까 회사에서 4만원 회사에서 불입금 냈더니 나한테는 다시 돌려놓은 게 110만 포인트를 선이자로 저한테 돌려줍니다. <laughs> 그럼 선생님께서는 어디에서 영업사원 채널에서 구매하시겠습니까? 똑똑하게 K멤버스에서 구매하셔서 이 많은 포인트를 받으시겠습니까? 당연하죠. 사장님들은 똑똑하시잖아요. 그죠? 나에게 이득이 있는 K멤버스 혜택을 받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혜택 받은 이 포인트를 가지고 어디서 쓰냐? 그거는 교원 더오름에서 무료 쇼핑하는 거예요. 무료 쇼핑. 이 포인트 가지고 갖고 무료 쇼핑을 합니다. 저는 어차피 샴푸 린스 써야 되고요. 건강식품 먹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물티슈 사서 쓰고요. 라면 너무너무 좋아해. 그거를요, 무료 쇼핑을 하는 거예요. 영업 마진을 이렇게 많이 다이렉트로 소비자에게 챙겨주는데 할 리 없죠. <laughs> 그죠? 또 K멤버스에 들어있는 제품 중에서 인터파크 제품들은요, 다른 소셜몰보다 많게는 몇십만 원 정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싸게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 골프백이 여기서는 옵션의 최저가가 69만원대, 70만원대인데 K멤버스에서 똑같은 상품을 47만 4천원, 20만원보다 훨씬 더 싸게 샀어요. 또 제가 전기 그릴팬이 고장이 났는데 보세요. 지마켓 옥션에서는 19만 1,000원짜리가 7만 3천원. 그래도 10만원이 넘게 샀네요. 사장님이 전기 그릴팬 골프백이 필요하시다면 어디서 구매하셔야 되겠어요? 당연히 K멤버스. 사장님이 K멤버스 잘 모르셨잖아요. 그럼 제 덕분에 돈 버는 채널 돈 버셨네요. 다음에는 여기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사장님, 여기까지는 제가 말씀드린 소비자 혜택. 소비자라면 안 할 이유 없잖아요. 그죠? 소비자라면 안 할 이유가 1도 없습니다. 이유가 1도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전 사장님한테 혜택 받는 소비자는 어차피 하실 거잖아요. 그죠? 여기에 돈도 함께 버는 돈 버는 사업자 한번 해보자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해보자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돈 들어오는 구멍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죠? 이 선점 타이밍에, 비트코인 타이밍에 돈 들어오는 채널 하나 만들어 보자고 권해드리려고 해요. 돈 들어오는 채널 우리들이 만들려면 우리들은 뭐 해야 돼요? 투자, 쓰리잡 아니면 자영업을 생각하게 되죠. 저도 자영업을 해보았지만요. 자영업을 하려면 투자금이 있어야 하잖아요. 우리들이 몇 천만 원씩, 몇 억씩 들어서 자영업을 하기에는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요, 리스크가 너무 커요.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너무 높아요. 하지만 전 지금부터 투자금 없이 적금 들어가면서 돈 들어오는 채널 하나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럼 저는 회사가 튼튼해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제가 재기순위 돈 많은 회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회사 튼튼하네요. 아이템, 자동차 렌탈이 들어왔고요. 대기업의 계열사가 제휴 마케팅이 돼 있고 앞으로 더 들어올 아이템에 더 가슴이 설레고 그런 비즈니스. 아이템은 뭐 무한정으로 들어올 거고요. 지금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내가 돈을 버는데 남에게 피해를 주면서 돈을 벌면 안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돈을 버는 사업자 아니고 혜택받는 소비자에게도 피해 주는 거 있나요? 영업사원 마진을 이렇게 돌려주는데 피해보는 거 없어요. 그래서 나라에서도요, 혁신 대상을 줬습니다. 교원더오름 비즈니스에서. 와, 너는 대박이다. 이 영업 마진 회사가 챙겨가도 되는데 어떻게 너는 이거를 소비자한테 돌려줄 생각을 했어? 라고 하면서 혁신 대상을 받은 비즈니스인 거예요. 아이템 대박입니다. 또 피해주지 않아요. 저는 제가 큰 돈을 벌려면 투자금도 많아야 돼. 그럼 리스크라는 게 너무 커지잖아요. 근데 이 교원더오름 비즈니스는요, 리스크가 전혀 없습니다. 저는 비즈니스를 하려면 이 회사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확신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신뢰와 믿음이 확신. 회사에 대한 믿음. 그럼 회사의 믿음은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그런 거는요. 우리가 음식, 예를 들어서 음식 프랜차이저 사업을 하려고 해요. 근데 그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먹어보고 또 맛은 있는지, 음식 비주얼은 좋은지 다 애용해보고 프랜차이즈 사업을 선택하잖아요. 그죠? 롯데리아를 차릴 건지 맥도날드를 차릴 건지 처갓집을 차릴 건지 BBQ 프랜차이저를 차릴 건지 대표 상품들을 알아야겠잖아요. 그럼 저희 교원더오름 비즈니스도 똑같아요. 이 롯데리아, 맥도날드, 처갓집, BBQ는 몇천만 원, 몇억씩 들어서 차려야 되는 비즈니스지만 저희는 돈도 안 들어가면서 투자금도 거의 안 들어가면서 교원더오름 비즈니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교원더오름 비즈니스도 똑같아요. 내가 먼저 교원더오름의 제품을 선택해서 애용해보고 제품의 감동을 느껴보시면 됩니다. 한 회사이기 때문에 사업의 조건은 있습니다. 조건은 많지 않아요. 딱 세 가지, 몇 가지? 세 가지 조건입니다. 첫 번째 조건은요. 매달 10만원 브랜드 체인지. 브랜드 체인지 하는 거예요. 뭐야, 너 10만원 돈 안 들어간다더니 돈 쓰라 그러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잘 들어보세요. 저는요, 제가 음주 가문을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요, 애땡땡에서 밀크시스 간장 영양제를 사 먹었어요. 또 정관장에서 저희 남편과 아이들에게 홍이장군 홍삼 제품 사다 먹였고요. 또 아모레에서 설화수 방판 썼던 사람입니다. 마트에서 생필품 사다 먹었고요. 제가 한 달에 10만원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10만원에 소비했을까요? 저 10만원 넘게 썼습니다. 그런데 이 10만원 소비를요, 전 이제 여기 거 안 써요. 뭐 한다? 가성비 좋고요. 가심비 좋은 교원 더오름의 명품 제품으로 브랜드 체인지 했어요. <laughs> 그럼 근데 이 명품으로 브랜드 체인지 하는데요. 전 또 제 돈이 안 들어요. 저는요, 집에서 정수기 비데 공기청정기가 약정 만기가 끝났어요. 그래서 브랜드 체인지 했더니 제가 렌탈 제품을 구매를 했더니 제가 교원 더오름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때 세 가지 했더니 100만 포인트를 받았고요. 또 제가 핸드폰 이상하게 2, 3년만 되면 고장나지 않으세요? 그죠? 다 그 기간을 아는 것 같아. 약정이 딱 끝나면 다 고장이 나. 저희 가족의 핸드폰 4대를 바꿨더니 그것도 100만 포인트 정도를 받았습니다. 제가 5G 바꾼 것도 있고 4G 바꾼 것도 있어서 그래요. 100만 포인트를 받았고요. 또 저는 상조, 저희 신랑 상조와 내 상조, 상조 적금을 넣었더니 저희는 200만 포인트를 받았어요. 200만 포인트, 지금은 220만 포인트, 224만 포인트 이렇게 주는데요. 그죠? 점점 비즈니스 하기 좋게 너무너무 좋아지고 있습니다. 혜택들이. 근데 여기에요. 또 저희 남편의 차가 연세가 많이 드셔서 <laughs> 갑자기 꺼지는 바람에 자동차 렌트를 구매했어요. 저는 1억짜리 벤츠는 못했지만 자동차 렌트를 구매했더니 100만 포인트로 받았습니다. 이 포인트 어디다 쓰는 거라 그랬어요, 사장님들? 교원 더오름에서 쓰는 거잖아요. 이거 한 번에 다 써도 되지만 저는요, 이걸 갖고 어떻게 해요? 10만원 소비하는데 이걸로 브랜드 체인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포인트가 <laughs> 남아있죠. 저는 그럼 유지 비용을 내 돈으로 했을까요?
내 돈으로? 전 내 돈으로 하지 않았어요. 저는 어차피 해야 되는 소비로 저는 사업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일도 아니죠. 그죠? 어차피 해야 되는, 뭐 제가 사업을 하지 않아도, 그죠? 저는 어차피 평생 써야 되는 거 브랜드 체인지만 했더니 저는 어떻게 해요? 주급을 받고 있죠. 두 번째 조건은 제품 애용의 컨셉은 있어요. 제품 애용의 컨셉. 그건 뭐냐면 제가 아까 회사에 대한 신뢰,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회사를 이용하지 않아 보신 분들은, 혜택을 받아보지 않은 분들은 회사에 대한 믿음과 신뢰, 감동이 없어요. 그쵸? 받아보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저희는요, 전 이거를 대기업 가게라고 해서 정말 큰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대기업 가게라고. 프랜차이즈가 큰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저희 프랜차이저 사업의 오픈비는 딱 100만 원, 작은 가게, 가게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근데 지금 또 큰 가게는 180만 원의 프로모션 기간이라 10% DC까지 주는 어마어마한 프로모션 타이밍이죠. 기회가 정말 좋습니다. 교원 대기업 온라인 두 개의 쇼핑몰을 이 180만 원의 큰 가게를 얻을 수 있는 이 가성비 좋고 가심비 끝내주는 교원더오름 명품들로 교환도 해줍니다. 100만 원은요 150만 원 정도의 물건으로 교환해주고요. 180은 270만 원 정도의 물건으로 교환해줘요. 물건으로 교환해줍니다. 다른 불법 다단계 페이처럼 내 돈을 들어가면서 기다리는 게 아니고요. 한 번 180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이 초기 프랜차이저 사업 비용은 저는 어떻게 했냐면 180만 원을요. 제가 12개월 카드로 했어요. 저도 그때 당시에 그렇게 여유롭지 못해서 제가 한 달에 한 15만 원 정도 나갔습니다. 근데 제가 비즈니스 한 지 몇 년 됐다 그랬어요? 2년 됐다 그랬죠. 2년. 그러면 1년 지났으니까 지금 이 금액은 제가 나가지 않겠네요. 그죠? 지금은 평생에 한 번이니까 이건 내가 내 제품 교원 더오름 제품 써보고 감동을 받아보는 평생에 한 번 하는 행위니까 저는 이건 2년 됐으니까 안 하죠. 그러면 180만 원 투자하고 어차피 해야 되는 소비로 첫 번째 조건 10만 원 소비는 하면서 유지를 하고 있고, 내가 한 번 했던 투자가 저한테 매주 주급으로 돌려주는 돈 들어오는 채널 하나 만들어냈죠. 저는 제가 그때 초기 비용 투자가 나한테 좀 부담스럽다 해서 그때 선택하지 않았다면 저의 돈 들어오는 채널은요, 남편의 월급 통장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
교원 대기업 회사에서 이 초기 비용도 요즘은요, 내 돈 들이지 말고 적금 넣으면서 비즈니스 하라네요. 이 적금은 교원 라이프 상조에 있는 상조 적금입니다. 상조 적금은요, 미리미리 들어놓는 게 이득이에요. 왜냐면 지금 상조 도우미들이요, 예를 들어서 일당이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그런데 제가 지금 46인데 못 살아도 한 50년은 살겠죠. 못 살까요? 96까지? 요즘 120세대인데 어떻게든 살 거예요. <laughs> 그죠? 일당이 하루 일당 10만 원인데 제가 죽을 때 일당이 100만 원씩 돼도요. 5명을 불러주기로 했으면 500만 원이 돼도 불러줘야 되는 게 상조 상품입니다. 왜? 물가 상승률에 비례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상조 상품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이 상조 상품은요, 내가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건강할 때, 불입할 능력이 있을 때 미리미리 차근차근 준비해 놓는 것이 물가 상승률 대비해서 무조건 선생님에게는 혜택입니다. 또 상조 적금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상조 적금은 1회에서 100회까지는 39,900원. 이게 한 8년 정도 돼요. 그러면 399만 원 정도 다 낸 거죠, 거의. 나머지 30만, 429만 원에 다 내니까 30만 원. 나머지 30만 원은 잊어버린 듯한 생각하면서 그냥 한 8년 그냥 꾸준히 넣고 있으면, 잊은 듯이 불입하시면 상조 상품만 아니고 크루즈 여행도 갈 수 있고요. 아이들 뭐 책으로 영어 캠프, 자녀가 커서 결혼하게 되면 웨딩 서비스, 부모님의 수연 서비스, 상조 서비스까지 전환 서비스가 가능한 교원 라이프 포인트 플러스 상조 상품을 넣으면 첫 해 1회분이 얼마냐면 39,900원이에요. 39,900원 회사에서 내면 회사에서는 지금 여기 110만 캐시로 돼 있지만 지금 110만 포인트 두 구좌를 한 번에 들면 4만 캐시를 더 줍니다. 이 캐시로 이렇게 상조라는 상품 한 구좌당 4만원, 39,900원짜리 두 구좌를 넣었더니 8만원짜리 적금을 하나 넣을 거예요. 이 적금을 은행에다가 한 10년 넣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이자 얼마나 줄까요? 이자. 돈 10만원도 안 줄걸요. <laughs> 그런데 교원에서는 내가 이렇게 8만원짜리 상조 적금을 넣고 신한은행이 보증을 쓰고요. 100% 교원은 망해도 100% 만기 시에 만기 환급금을 주고요. 또 교원 라이프 상조 1등급이에요. 1등급. 요즘에 또 장례식장까지 뭐 전국에 5개까지 인수해서 어마어마한 혜택을 주죠. 멤버십들에게는. 이렇게 상조 상품을 넣었더니 회사에서는 110만 포인트를 주고요. 또 한 구좌당 110만 포인트를 줘요. 이렇게 두 구좌를 또 한 번에 들면요. 얼마를 또 주냐면 4만 포인트를 또 줍니다. 와, 그러면 제가 받는 포인트는 224만 포인트거든요. 224만.
포인트인데 여기에서 K멤버스도 혜택 받아보라고 K멤버스에서 쓰라고 얼마를 주냐면 44만 포인트는 K멤버스에서 써야 돼요. 그러면 저는요 여기에서 180만 원은 교원더오름 진입하는데 진입비용으로 씁니다. 대박이지 않으세요? 교원 그룹에서는요 적금 넣었는데 나한테 사업, 대기업의 프랜차이저 사업을 하라고 사업자원금까지 대준대요. 더군다나 이걸로 180만 원도 그냥 넣고 기다리는 게 아니고 불법 폐인처럼 이 180만 원 갖고 어떻게 해요? 저희는 270만 원 정도의 물건으로 어떻게 교환받습니다. 큰 가게 싫다. 그러면 작은 가게 얻어도 되고요. 중간 가게 얻어도 됩니다. 사장님, 선생님의 선택인 거예요. 저는 이왕이면 큰 가게에서 비즈니스 빠르게 가자라고 해서 저는 큰 가게를 추천해 드립니다. 선생님, <laughs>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진입 방법까지 대박이죠. 그리고 세 번째의 조건은 나와 함께 비즈니스 할 사람, 소중한 사람, 함께 돈 벌면서 미래를 같이 준비하면서 여행도 함께 다니고 온 가족의 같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사람, 그분 딱 두 명, 두 명에게 전달하셔서 나하고 함께 비즈니스 하는 거예요. A팀, B팀을 끼우는 것입니다. 저희가 보상 구조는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의 보상 구조가 있는데 다른 거는 다음 시간 보상 플랜 풀어주는 시간에서 스터디 시간에서 가르쳐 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보상의 팀 커미션이라는 보상. 다른 타네트와 다르게 저희는 나로 인해서 A팀, B팀을 이루는 바이너리 방식이에요. 근데 여기서 A팀에서요 500만 원을 공짜 포인트를 썼어. A팀에서. B팀에서는 300만 포인트를 공짜 포인트를 썼어요. 500만 포인트는 500만 원이랑 똑같은 거예요. 300만 포인트는 300만 원이랑 똑같은 거고 거기에서 매출이 올라왔습니다. 저희는 100% 매출을 잡아줘요. 100% 매출 공유해줍니다. 매출 공유해줘요. 대수 제한이 없어요. 대수 제한도 없습니다. 그럼 저희는 소실적 금액이라 그래서 적은 쪽에서 매칭이 맞으면 500하고 300이 있는데 300이 짝꿍이 맞으면 300이 맞아서 저희는 8일 있다가 이게 주급으로 줍니다. 8일 후에 주급으로 수당으로 주고요. 여기에서 300이 맞았으니까 200이 남았네요. 200만 포인트는 200만 원은 200만 매출은 저희는 다른 데에는 타네트는 이게 플래시 아웃에서 사라진대. 그래서 누가 가져간다? 회사가 챙겨갑니다. 근데 저희는 이거를 가져갈 때까지 돈 많다고 했잖아요. 교원 챙겨가면 돼 하면서 무한 이월 무한 누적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뭐가 없어요? 마감이 없어요. 마감이 없고 사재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팀 커미션의 프로테이지도요. 하후상박이라 그래가지고 직급이 낮을수록 후하게 주고요. 위에 올라갈수록 박하게 줍니다. 위에 직급자들은 어떻게 돼요? 멤버십이 많잖아요. 사람이 돈이잖아요. 그죠? 멤버십이 많다 보니까 프로테이지가 약해도 가져가는 주급은 더 훨씬 많게 되는 거죠. 하후상박. 이 팀 커미션의 보상구조 말고 나머지 세 가지의 보상구조도 어마어마하게 좋은데 오늘은 시간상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